좋아요. 이제 흥미로운 부분인 Adobe Stock로 얻을 수 있는 수익에 대해 얘기해 볼까요? 결국 그들은 꽤 고정된 요금제를 가지고 있어요. 6달러에 10개 콘텐츠를 얻을 수 있고 간단히 나누기만 하면 돼요. 우리가 사진을 올리면 순판매가의 33%를 가져갈 수 있어요. 한 달에 10개 자산 구독자면 이미지당 0.99달러를 받게 돼요. 9개 자산 월 구독이면 이미지당 0.92달러를 받아요. 개 이상 월 구독이면 이미지당 0.33달러에서 0.40달러 사이예요. 물론 주문형 확장 라이선스도 있는데 이미지당 26, 40달러예요. 비디오 섹션에서는 순판매가의 35%를 받는데 월 10개 자산이면 영상당 8, 40달러예요. 월 29개 자산이면 영상당 7, 48달러를 받아요. 월 350개 자산이면 영상당 4, 55달러를 받습니다. 알겠죠? HD 주문형 라이선스는 영상당 22, 40달러에서 28달러 사이예요. 4K 주문형 라이선스는 영상당 56달러에서 70달러 사이입니다. 즉 평균적으로 이미지당 약 0.60달러를 받게 돼요. 그리고 영상당 평균 6달러 정도를 받게 됩니다. 알겠죠? 물론 사용된 것에 한해서요. 그래서 이게 대략적인 수익 구조예요. 당연히 맞춤 가격으로도 판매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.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 가능할 거예요. 그게 다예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